연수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구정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팔월 넷째 주 연수뉴스입니다. 연수구가 마을자치 활성화와 효율적인 공동주택 관리를 위해 인천 지역 최초로 공동주택 관리 플랫폼을 도입하기로 하고 카카오페이 자회사 모빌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공동주택 관리 플랫폼 모빌은 전자관리비 고지서, 민원 창구, 전자투표 등 관리와 소통 기능, 편의 기능 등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전자결제 서비스는 모든 단계를 전자화시켜 신뢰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행정관리 비용 절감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는 우선 구월에 연수 이동과 송도 이동 주민총회에서 전국 최초로 모빌 전자투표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연수구청장은 주민 의사결정 방법의 다양화뿐 아니라 공동주택 관리 업무 효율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확신한다며 전자투표와 설문 등을 통해 주민의 작은 소리도 반영할 수 있는 주민 소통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연수구 보건소가 지난 구일 송도 육팔공구 일대에서 모기와 해충 구제를 위한 대대적인 합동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최근 송도 육팔공구 주변에서 모기와 해충 피해 민원이 잇따라 발생함에 따라 지역 특성상 공한지와 나대지가 많은 이편한 세상, 힐스테이트 아파트 일대와 신항 주변에 총 다섯 대 방역 차량을 동원해 방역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미추홀구 보건소, 남동구 보건소와 함께하는 합동방역으로 만약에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을 사전에 예방하고 쾌적한 도심 환경을 만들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연수구 보건소 관계자는 앞으로도 공한지 등의 모기 서식 환경 제거를 위한 집중 방역을 이어나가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수구는 날씨 및 재난정보 제공과 아름다운 야간 경관 조성을 위한 투명 엘이디 디스플레이, 티엘이디가 설치 완료됨에 따라 지난 구일 기부 채납식을 개최했습니다. 티엘이디는 유리창 등에 부착되는 디스플레이로 연수구 의회동 삼 층 유리벽면에서 시월부터 본격 운영할 예정이며 연수구 송도동 소재의 주식회사 티엘 디스플레이에서 조건 없이 기부 채납했습니다. 연수구청장은 티엘이디를 통해 대기오염 현황 및 날씨에 대한 정보 제공은 물론 구민 홍보를 위한 전광판으로 연수구청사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음은 한 주간의 유용한 생활정보입니다.
연수구가 팔월 주민세를 받습니다. 연수구 관내에 주소를 둔 개인과 세대주, 관내에 사무소나 사업소를 둔 개인 사업자가 대상이며 구월 이일까지 위택스, 이택스 홈페이지를 이용해 납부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세무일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육 회 연수구 사회복지박람회 연수야 복지랑 놀자를 개최합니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연수문화공원에서 펼쳐지며 기념식과 식전 공연, 복지박람회와 부대 행사들이 펼쳐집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복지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이 마무리되면서 휴가 후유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장시간 여행하며 몸을 혹사시키다가 일상으로 복귀하면 무기력한 증상과 함께 몸 곳곳에 통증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가벼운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은 풀어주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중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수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